침판치니 바나니니.
모모기들, 제가 어제 침판치니 바나니니를 만들어봤는데요. 바나나도 만들까 생각하다가 진짜 바나나를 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와, 모모기들 어때요?
침판치니 바나니니.
그럼 침판치니 바나니니를 한번 먹어봐야지. 모모기들, 다음에는 어떤 이탈리안 brainrot을 만들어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빵, 빵. 소식자 여러분, 햄버거 하나 다 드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게 일반 햄버거고요. 이게 바로 소식자를 위한 버거입니다. 일반 버거와 비교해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소식자를 위한 햄버거입니다.
오! 어, 햄버거 맛있겠다. 우리 감자튀김 쏟아놓고 같이 먹자. 빨리 줘봐. 오, 야. 아, 진짜. 그래, 알겠어요. 야, 천천히 먹어. 어, 뭐야, 감자튀김 다 먹었어? 와, 감자튀김 방금 튀겼는데 진짜 맛있다. 아, 뭐야, 내 거 하나도 안 남기고. 그럼 이제 햄버거를. 뭐야, 햄버거 지금 먹어? 아, 뭐래. 아이스크림 하면 막대 아이스크림이지. 여러분, 아이스크림 하면 막대 아이스크림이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이스크림은 막대 아이스크림이야. 아, 뭐래. 아이스크림 하면 무조건 콘이지. 여러분, 아이스크림 하면 콘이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스크림 하면 콘이야, 콘. 어, 닭다리 크림. 음, 근데 이건 바도 아니고 콘도 아니고.
오! 이렇게 예쁜 솜사탕을 펴주고 빵빵을 감싸줄게요. 홈스크림 완성! 솜빵빠리 솜빵빠리. 우와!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꼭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와. 잠복 근무 사 일차. 범인이 자주 다니는 시골의 한 편의점에 잠복 중이다. 자식 이거 언제 나타나는 거야 이거. 손님도 한 명도 없네. 떡볶이나 먹자. 자식 이거 나타나기만 해봐라 이거.
여기 라면은 어딨어요?
이쪽 안쪽으로 쭉 가시면 있어요. 이거 계산해주세요. 얼마예요? 범인의 목소리다. 계산하시게요? 네, 그러면은 일억입니다. 에? 일억이요? 네가 지금까지 사기친 돈 일억! 경찰서 가서 계산하자!
아이 진짜 커져!
빙하 먹방. 땀이 나네. 부르셨나요?
먹때리 기사님 마라탕 오 단계 먹방 해주세요.
마마마 마라탕 오 단계요? 마라탕 오 단계입니다. <laughs> 오 단계 먹어본 오목이 있나요? 와, 진짜 맛있다.
네네네, 먹때리지 삽니다. 다음 먹을 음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단계 진짜 맛있다. 빠삐 뽕따코?
뽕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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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빠삐꼬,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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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어.
녹여줄게요. 빠삐꼬 하나 뽕따 하나 녹이는데 이 정도밖에 안 나오네. 잘 씻은 빠삐꼬에 뽕따를 담아주고 먼저 얼려줄게요. 빠삐 뽕따코를 공개하겠습니다.
어, 빠삐 뽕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빠삐꼬랑 뽕따랑 섞여있을 때 진짜 맛있어요.
아, 시원하다. 응.
모몽이들, 다음에는 어떤 아이스크림을 합체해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삐 뽕따 코.
아 뭐래, 평생 한 가지면 무조건 마라탕이지.
어.
여러분 마라탕이다. 구독 눌러주세요.
마라탕, 마라탕.
아 뭐래, 평생 한 가지면 무조건 떡볶이지. 여러분 떡볶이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떡볶이야 떡볶이.
아, 그거 뭐 아니지?
마라탕보다는 떡볶이지. 민채 떡볶이.
음, 맛있다.
왜? 물 없이 떡볶이 만들면 어묵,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 떡볶이 양념. 뭔가 대책이 필요해.
물을 썰어서 한번 넣어줄게요.
이렇게 물만 넣어도 물이 생겨요. 오, 이게 되네.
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성공! 와,
아 뭐래, 새콤달콤보다는 마이쮸가 더 맛있지. 여러분 새콤달콤보다는 마이쮸다. 구독 눌러주세요.
마이쮸, 마이쮸. 음, 마이쮸.
아 뭐래, 마이쮸보다는 새콤달콤이 맛있지. 여러분 마이쮸보다는 새콤달콤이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새콤달콤 훨씬 맛있어.